철혈의 오펀스 우르즈 헌터가 나오면서 몽키 로디가 발매되었어요. 모습을 보시면 다들 알아보시겠지만 몽키 로디는 기존의 철혈 시리즈에서 나오는 멜로디의 변형 형태예요. 우선 멜로디는 로디 프레임의 초기형으로 동글동글한 형태가 특징이에요. 해적들이 사용을 했고 철화단에 납치당하면서 철화단이 사용했어요. 작은 사이즈의 방어력이 높은 편이고 우주에서 기동성이 좋아요. 지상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하지 않기 때문에 우주에서 주로 사용하고 저가형 기체로 보시면 돼요. 첫 출연에서 아키히로의 그레이즈를 기습 공격하지만 실패하고 미카즈키와 싸우게 돼요. 이후 철화단으로 넘어간 멜로디는 랜드맨 로디로 변경하게 되고 하체가 매우 강하게 변형돼요. 이렇게 개조된 하체 때문에 대기권에서 전투를 할 수 있고 우주와 지상에서 많은 활약을 하게 돼요. 또 다른 멜로디로 라브리스 로디로 철혈의 오펀스 월강에 등장하는 기체가 있어요. 특징은 검은색과 같은 형태의 모자를 쓰고 있어요. 추가로 같은 외전에서 등장하는 하코리 로디가 있는데 가장 큰 특징이 백팩이에요. 강력한 부스터를 가진 느낌의 로디예요. 그리고 철화단 소속의 비밀 로디가 있어요. 이름은 멜로디, 쿠델리아 전용기예요. 색깔도 모양도 특이해요. 공격 방법은 모든 무기를 던지는 거라고 하네요. 애니에서 등장하지 않고 게임에서 등장한다고 해요. 지금까지 기존의 로디 시리즈에 대한 설명이었고 이제 몽키 로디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몽키 로디는 두 가지 형태로 존재하고 몽키 로디와 몽키 크랩 로디로 구분할 수 있어요. 가장 큰 특징은 팔의 장갑과 즈고크 같은 손가락이에요. 몽키 로디는 기존의 로디 시리즈들보다 훨씬 민첩해 보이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무장도 매우 가벼워서 기동성이 좋을 것 같아요. 몽키 크랩 로디는 몽키 로디보다 장비를 강화한 느낌이에요. 주요 무기인 머신건과 몽둥이를 사용하지 못하지만 claw arm을 사용한 공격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어깨에 다른 둥근 방패는 돌격 중 외부 충격을 감소시켜주는 역할을 할 것 같아요. 기존의 로디 시리즈와 다른 형태를 가졌고 멋진 모습으로 나오기 때문에 철혈 시리즈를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들이라도 구매하고 싶을 것 같아요. 가격은 기존의 철혈 시리즈 대비 높은 편이지만 몽키로디의 멋진 모습은 그 가치를 충분히 할 것 같아요. 에이치지 몽키로디를 설명하기 위해 기존의 다른 로디들을 이야기해드렸고 그에 따라 건담을 즐기시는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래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예요. 건담을 즐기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